영어 동화 세상 리틀팍스.
The Big Green Forest.
Big Green Forest는 숲속 동물 친구들의 우정을 그린 따뜻한 동화예요. 흔히 볼 수 있는 쉬운 sight word 중심으로 표현되어 있답니다. 귀엽고 엉뚱한 숲속 친구들을 만나볼까요? 개구리는 스스로 못하는 게 없다고 생각하는 자신감 넘치는 친구입니다. 거북이는 조금은 느리지만 주눅들지 않고 자기 생각을 분명하게 말하는 친구입니다. 다람쥐는 발랄해서 함께 있으면 기분이 좋아지는 친구입니다. 난감한 상황에서도 순발력이 뛰어나죠. 토끼는 호기심이 많고 도전하는 것을 좋아한답니다. 너구리는 고집세고 무모할 때도 많지만 결코 미워할 수 없는 친구랍니다. 곰은 잠이 많아 태평스러워 보이지만 사실은 예민한 성격을 가졌답니다. 부엉이는 밤에 시끄럽긴 하지만 현명해서 친구들이 도움이 필요할 때마다 도와주지요. 넓고 푸른 숲속에 사는 다양한 동물 친구들과 함께 숲속을 탐험해보아요.